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전광훈 목사님을 비토하고 비, 비난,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러나 대표적으로 어, 안희환과 함께 이 안티다원 김동선이라는 목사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두 번을 올렸죠. 어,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거기에 글을 실어놓은 곳에 가서 또 제가 논박을 하고 한 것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 최근 이제 보수 우파 그 논객들 사이트 중에서도 에, 제가 잘 모르긴 하지만은 가장 아마 그 활성화되어 있고 어, 논객들이 많이 글이 실려 있는 것이 바로 이 논객넷이라고 하는 그런 사이트인데요. 한 번째 올리면은 여기 조금 그 여기 인물들, 어, 중요 인물들은 뭐 오천 명, 칠천 명, 팔천 명 이렇게 많이 봅니다. 어, 그러니까 아니하니가 이렇게 그거를 이제 또 따서 이 이제 공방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표적으로 안동촌노라고 하는 필명 어, 김성복 씨와 그리고 이제 안티다원 김동선 씨, 이 두 사람이 이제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공, 어, 이제 그 변론, 공, 공격, 어, 이제 변호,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대립으로 싸우는 모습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뭐 그 가운데 이제 운지맨이라는 사람은 어, 이 해장 되시는 분이 징계를 해서 어, 이렇게 그 퇴출도 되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안에서 전광훈 목사한테 너무 지나치게 그러지 마라. 어, 우리는 보수가 뭉치된다. 자, 이 회장은 이제 그렇게 주장하는 가운데 이런 이제 서로 쟁변이 붙었어요. 어, 이런 것을 우리 일반 그 예, 논객들은 어떤 말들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올려드리고, 논객넷 소개드렸는데요. 논객넷이라고 하는 어, 곳인데 대한민국을 위한 무명의 투쟁 해가지고 뭐 회원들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십오 년가량 오래됐습니다. 오래됐고 어, 전광훈 목사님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제 여기에 에, 글이 에, 올라오는데 이 김동선 씨, 이 저 목사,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김동선 씨는 에, 여기에 논객 중에서도 이제 부의장을 맡고 있으면서 중요한 어, 인물로 여기 나왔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존경하는 안티다운 박사님께 감히 이거를 올립니다. 자, 이분이 또 이 박사로 이렇게 목사면서 어, 안티다운이라는 분이 예, 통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안동촌노라고 하는 분도 어, 아주 여기서는 좀 어, 인지도가 높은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이 에, 안티다운에게 왜 그렇게 전광훈 목사님을 그렇게 분열을 하면 되느냐 하고 공박을 하면서 답글을 어, 또다시 에, 답글을 이제 해보를 해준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에 이렇게 에, 말하고 있습니다. 안티, 그러니까 안티다운 박사님께 이거를 올립니다. 우리 보수 우파 지식인들은 예, 아래로 조금 내려가서요. 어, 우리 보수 우파 어, 지식인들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듯이 원칙만을 주장하기 때문에 어, 저들과의 싸움에서 절대 승리할 수가 없다는 것이지요. 저들은 개인적인 문제로 잠시 흩어진 것 어, 같아 보여도 공동의 적 앞에는 철저하게 뭉쳐진다. 자기 편을 옹호하고 감싸준다는 것입니다. 서로 살인을 하고 어, 어, 역적질을 했다 해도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보수 우파들은 자기들끼리 싸움하고 어, 절대로 같은 동지들을 구할 생각은 없고 오히려 적을 위해서 이로운 짓을 하는 비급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에, 같은 보수 우파의 이 김동선, 아, 그러니까 안티다운에게 하는 말입니다. 에, 이제 공격적인 말이죠. 에, 그 좋은 예를 들면 박근혜와, 에, 박근혜와 이명박은 같은 보수 우파, 우파이면서 저들끼리 싸움박질 하다가 노무현에게 깨졌고 문재인에게 깨졌습니다. 예, 원래 이제 한나라 여, 국민 어, 민주당이 십오 퍼센트밖에 그, 그때 민주당 여론이 십오 퍼센트였는데 한나라당이 칠십 퍼센트 지지율을 갖고도 이렇게 홍준표, 황교안 뭐 다 이렇게 해서 대선을 다 놓쳐버렸다. 이렇게 지금 이제 주장을 하면서 또 한편 자, 이런 것도 어, 이 네이버 지식백과를 찾아가지고요. 예, 어, 이렇게 에, 또다시 희생의 제물로 어, 윤석열 한동훈이 잘 막아냈는데, 예, 희생 제물로 윤석열과 한동훈을 결국 어, 이렇게 지금 겨우 막아냈는데, 어, 이제 그 뭐 이 시체장사 또 저기 용산 그 문제 잘 막아냈는데 윤석열과 한동훈을 결, 결국은 끌어내릴 것입니다. 어, 이제 더 이상의 다가오는 청기누설은 끝맺겠습니다 하면서 오늘 제가 네이버 지식백과, 예, 네이버 지식, 에, 네이버 지식백과 사전을 들어가서 전광훈 목사에 대한, 예, 종북 주사파들이 오늘자로 올린 글을 여기 펌해서 올립니다. 전 목사의 본명은 칠, 전칠성이고 지금의 호적상 이름은 전광훈인데 한자로 전광훈입니다. 어, 이 한문이 나와 있죠. 전광훈입니다. 그런데 네이버 백과사전에는 자, 이렇게까지 언론들은, 어, 유명한 언론들마저 이렇게 폄훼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전광훈을 중간자 이름인 빛광자를 미칠 광자로 써놓았습니다. 예, 이 네이버 지식백과에 있어요. 에, 그런데 박지원의 조부가 박낙종이고 부친이 박종식인데 조부의 이름은 빠지고 부친인 박종식에 대한 것은 독립운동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좌파들은 이렇게 뭉쳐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어, 말을 하고서요. 자, 여기에 대해서 안티다운이라고 하는 사람이 에, 이제 에, 같은 논객이니까 어, 답변을 이제 거기서, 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안동촌노, 그러니까, 어, 김성복이라는 분입니다. 안동촌노 이분이 <clears throat> 이제 에, 반론을 제기한 것이죠. 전광훈 목사한테 그렇게 하지 마라. 그, 분열시키면 안 된다. 아무리 그래도 이제 그런데 이 안티다운이라는 사람이 에, 답을 쓰기를, 자, 이분은, 어, 안티다운이라는 분은요, 어, 이분은 이제, 에, 제가 소개시킨 대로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초기에는 전광훈 목사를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어, 참석하고, 어, 이렇게, 에, 했던 분입니다. 했던 분인데, 어, 그 뒤로 한 일 년 전부터 현재는 전광훈교 뭐 또, 어, 그렇게 하면서 아주 이제, 에, 뭐 굉장한 그 강한 어조로 이 공박을 하고 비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이, 이 안희환과 함께 그런 사람이 되었는데요. 자, 그분의 답글을 한번 이, 어떤 말이냐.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모님의 향과 동양학의 깊은 지혜가 많은 교훈과 시사를 주고 계십니다. 주사파라는 저 원수들의 싸움에서 우파가 찢기고 찢겨지고 분열하는 것은 피해야 할 일입니다. 좌파의 단결력과 투쟁 수법이야 왜 모르겠습니까? 예, 단결력과, 자, 제가 조금 큰 걸로 여기다가 다시 조금 옮겨놨는데요. 에, 에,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광화문에 모인 거대 군중을 우파 단결로 함께 이끌었으면 큰 변, 변혁이 가능했는데 전시의 과욕으로 다수 동료 목사들과 애국투사들을 적으로 몰아, 예, 인격살인하면서 분열이 시작되었습니다. 조금만 더 돋보이거나 자기 밑에 부하로 되지 않으면은, 어, 이제, 어, 사정없이 밟아온 것이 분열의 근본 원인입니다. 하면서, 그러면서도 신성모독적이고 이단 사설과 폭언의 연속에다가 거짓 언사마저 뿌려대니 온 교회가 그를 위험시하고 교류를 금지시킨 것입니다. 누구, 누구든 명색 목회자인 사람이 목회자 교회 얘기 꺼내고 싶겠습니까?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에, 반문을 하면서요. 예, 반문을 하면서 이어가는 것을 어, 이렇게 예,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에, 그러면서 이를 억제 어, 자제시키는 여론전을 안 할 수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전 씨는 또 목회자들의 침묵을 이용해 장광설을 연발합니다. 맹생 목회자로서 부끄럽습니다. 다만 전 씨를 퇴출하자거나 이단 규정해 그를 무력화하자는 게 아닙니다. 건전한 여론 조성을 통해 그가 반성을 하고 한국 교회 앞에 사죄해 반전광훈 목회자들과 풀고 온 교계가 한 팀이 돼 주사파 척결에 나서자는 것입니다. 자, 이분의 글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제가 어, 이 지금 이렇게 우파 논객들이 어떤 말들이 오가는가 하는 것을 단면을 잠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어, 이렇게 이를 위해 교계 원로들이 전씨와 합숙이라도 하며 설득하고 치유해 전씨와 교계 우파 시민 모두가 윈, 윈윈하게 하자는 뜻입니다. 전씨의 형태를 방치하면 강신도 집단을 이끄는 사교단체의 두목이 두목되어 비극을 낼 수도 있겠습니다. 그를 잘 설득하고 회복된 정신으로 함께하면 전씨의 능력과 애국심, 애국심, 열정 등이 귀하게 쓰여질, 이렇게 이제 글을 맡고 있습니다. 고모님의 귀한 조언의 말씀을 감사드리며 충, 저의 충정 또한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네요. 자, 이렇게 제가 이 두 개를 이렇게 양면을 올려드리는 것은 뭐 대충 우리가 어떻게 비판하고 있다는 거, 뭐 안이한 이동을 통해서 뭐 익히 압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이제 글들이 수많은 글들이 여기에 있는데 에, 많은 사람들이 설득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그렇게 전 목사님이 에, 좀 허물이 있다 하더라도 어, 좌파처럼 저렇게 하면 되게 어, 똘똘 뭉쳐야 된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서로 싸우는 이제 우파 논객들인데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그래서 우리가 참고로 기도 제목으로 삼고 어, 또 어, 이런 것들이 하나의 단면을 알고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어, 이제 논박을 하고 또 보, 어, 어, 이제 그 파수하고 공격하고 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점에서 어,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